안녕하세요. a moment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은 몽골 여행에 가신 분에게 드론을 이제 빌려준 적이 있잖아요. 어, 그분에게 어, mini three pro를 이제 돌려받기로 한 날이라 어, 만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구월 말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날씨가 낮은 좀 더운 것 같아요. 어, 작년에도 이랬나 싶은데 정말 날씨가 요즘 이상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머리가 또 금세 길렀습니다. 정말 금방금방 머리가 자라는 것 같아요. 머리만 어, 정말 빨리 자라는 것 같습니다. 삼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미용실 가는 게 저한테는 되게 즐거운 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아, 미용실 가는 것도 생각보다 많이 귀찮아지고 별로 저를 안 꾸미게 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세상에서 제일 귀찮은 게 딱 두 개가 있는데 손톱 깎는 거랑 미용실 가는 거랑 이 두 개가 정말 아, 귀찮은 것 같습니다. 어, 지난번 dji neo에 대한 영상이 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았더라고요. 제가 뭐 리뷰하는 그런 채널은 아닌데 오, 이 영상이 제가 생각했던 그런 것보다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돼서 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어, 여기서 어, 드려봅니다.
No. 근데 왜 일 분이나 찍어요?
일단 넉넉하게 찍고, 예, 줄이는 거지.
음, 편집.
아, 셔틀도 있어.
이 쬐끄만 데에서 셔틀이 있다니.
아, 근데 뭐, 뭐 구석구석 뭐가 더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여기는 뭐야, 그럼?
여기 카페 이어진 카페.
어, 같이 이렇게?
주문은 여기서 하고 저 공간까지 될 수 있어.
네. 오, 진짜 좋더라고요. 그 카페도 되게 크고 옆에 갈비집도 있고 산책할 곳도 있고.
가고 싶다.
아, 이쪽에 안 돼. 잘 지냈니? 어? 이 수건 내 건가?
어, 아니요, 제 거예요.
어.
휴지가 너무 힘이 없어 보여서.
어, 그럼 나 가져도 돼요? 저 수건이 왜 나오게 됐냐면요. 제가 드론 케이스를 어디다가 두고 다니냐면 전용 가방에 놓고 다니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아닙니다. 어, 작은 캐리어를 하나 사가지고 거기에 이제 휴지 넣고 완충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기체랑 리모컨을 이렇게 넣어두는 거예요. 원래 전용 가방이 있어요. 가방이 있는데 이게 좀 무겁더라고요. 뭐 부피는 비슷하거든요, 지금 하는 거랑. 근데 무게가 좀 무거워서 어쩔 수 없이 최대한 가볍게, 어, 제 몸에 맞게끔 다녀야 되니까 나름 머리를 쓴 겁니다.
네.
어, 진짜? 나 고마워요, 고마워.
렌즈 그걸로 그냥 그 선글라스 낀 거라고 했던 거 그대로 그거예요.
음, 삼십이, 얘 빼야겠다. 바꿔야겠다.
음.
어, 이거 배터리 별로 없네. 바꿀게요. 고마워요.
걔도 별로 없는 거 같아요.
어, 그러네. 됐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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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용량이 없다 그러지? 기체의 안정감은 확실히, 어, mini three pro가 NEO에 비해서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딱 손에 감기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딱 원하는 대로 움직이고 원하는 대로 시선을 돌리고 그리고 또 흔들림도 없고, 그래서 one take 촬영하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서, 어, 여기서 한번 날려보려고 했는데 아까 용량이 왜 없지? 라는 말을 했잖아요. 에스디카드가 없더라고요. 에스디카드랑 맞바꾼 몽골 여행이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한 건 손이었.
맞아요, 맞아요. 내가 보여줄게, 지금 그거. 좋은 배터리인데 꽂혀 있고 됐어. 얘로, 얘로 하면 돼요. 얘로 만약 내가 간단하게 하고 싶으면
음. 아, 여기도 뭐 걸릴 게 없.
없죠. 그냥 여기만 왔다 갔다 할 거라.
아하.
하게 되면 설정, 연결 가이드, NEO, 모바일, 설정.
어, 이거 뚜껑 안 열었어요.
아, 맞아.
손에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됐다. 원래 재밌는 건 오래 걸려요.
어, 저 이거 손에 이렇게 올려놓고 사진 한번 찍어도 돼요?
문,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애들이 맨날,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러면, 원래 재밌는 데는 오래 걸리는 거야. 맨날 그렇게 얘기해.
진짜 손바닥만한 사이즈. 지가 알아서 뜨나?
시, 둘, 셋.
뭔데, 뭔데?
뭔 조정해도 되고 조정해도 되고
근데 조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가! 응. 날 따라오나? 오, 오, 날 따라오나 봐요. 오,
지금은 안 따라가는데
카메라는 따라오는데?
잠깐만, 아니야, 지금 지금 지금은 안 따라가는데 잠깐만. 다시 손 밑에다 갖다 대봐요. 어. 방금 그거는 얼굴, 얼굴만 그냥 잡고 제자리에서 하게끔만 한 거고, 따라가게 하려면 얘를 눌러야 돼요.
응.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대가 산을 트레킹을 할 거란 말이야.
어,
그러면 이제 얘 팔로우를 눌러. 근데 이것도 뭐 설정할 수 있다고 하긴 했는데 막 몇 미터 몇 미터 뭐 이렇게. 근데 내가 그걸 몰라.
음.
아 여기, 아 여기 있다. 팔로우 중간. 오케이, 됐어. 이제 가봐요 이제.
나 가야 돼.
들, 들고 가볼래 한번?
아, 어, 온다. 오는 건가?
어, 직원분한테 혹시 드론을 날려도 되는지 허락을 먼저 받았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저렇게 재밌게 놀고 네오로 원테이크 촬영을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 역시나 흔들리고 이래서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중간중간 지운 부분들도 있습니다. 무늬만 원테이크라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